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요.
어, 언니 안녕?
반가워요. 그 뭐야, 유튜브 보고 있어요, 지금?
지금 잠깐만요. 나 소리 좀.
예, 예.
아, 됐다. 보고 있어요. 근데 소리가 좀 울리나?
그래요. 소리 안 울려요. 괜찮아요.
아니, 언니 소리가 좀 울려요.
내 소리 울리는데. 근데 그거 제 거 유튜브 켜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아, 내 목소리가 커서 그런가?
아니, 언니 목소리가 좀 이렇게 울려.
그럼 잘 좀 달래봐. <laughs> 그러면, 오늘 그 이야기가
네.
비밀스러운 여자친구인데,
음, 이 여자친구는 저의 여자친구는 아니고요.
혹시,
<laughs>
본인 여자친구 아니고? 아, 본인 여자친구 아니에요.
제 조카 이야, 아니, 응, 응.
아니, 근데 나는 그 취향 존중해요. 예.
언니, 저도 남자 좋아해요. <laughs>
아, 그래요? 아유, 알았어요. 남자 좋아하지, 당연히. 그럼요, 그럼. <clears throat> 아니, 그 조카의 비밀스러운 여자친구. 조카가 남자예요?
응, 남자예요.
오.
저랑 두 살밖에 차이 안 나요.
아, 조카가 2살밖에 차이 안 나?
응.
본인이 20대 중반이죠?
언니, 내가 32이잖아요.
아, 생긴 거 봤더니 내가 20대 중반인 줄 알았어.
이거는 19년도 겨울에 있었던 이야기고요. 저랑 조카랑 같은 병원에서 일을 해요. 조카는 이제 저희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나이 차이가 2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고모랑 조카 관계이다 보니까 그냥 밖에서는 사촌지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한날은 이 친구가 퇴근하고 나서 저한테 술을 한 잔 사달라는 거예요. 저희 어차피 또 같은 동네 살거든요. 그래서 동네 치킨집에 가서 이제 치킨이랑 맥주랑 시켜놓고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가 나 사실 여자친구 생겼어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헐, 니 왜 그걸 지금 말하냐고. 얼마 됐어? 이러니까 3달이 됐대요. 나 근데 여자친구를 처음 사귀어보는 거라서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3달 동안 여자친구에 대해서 아는 게 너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뭐 기본적인 건 알지 않냐. 그러니까 뭐 이름이랑 직업이랑 사는 곳? 그 이외에는 아는 게 없대요. 그래서 뭐 한 달은 여자친구가 이제 친구들이랑 놀고 있다고 해서 그러면 내가 데리러 갈게 하니까 아, 절대 오지 마라. 너무 극구 사양을 하더래요. 그래서 아, 아직 나를 친구들한테 소개시켜주기가 좀 그런가라고 이렇게 넘어갔고 그 다음에는 이 친구가 이제 친구들 모임에 나갔는데 거기서 자랑을 한 거예요. 야, 나도 여자친구 생겼어. 라고 자랑을 하니까 친구들이 야, 그러면은 이참에 우리 모임, 이번 모임 할 때 여자친구를 한번 데리고 나와라. 그래서 이제 여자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또 이 여자친구가 아, 나는 그런 자리 너무 싫다면서 또 막 극구 사양을 하더래요. 무슨 말만 하면 싫다. 나는 그런 데 너무 싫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기 친구들은 어때? 뭐 자기는 형제 관계가 어떻게 돼? 뭐 그런 거를 물어보면은 오빠 그런 거는 나중에 알려줄게. 비밀이야. 계속 그런 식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연애는 원래 이런 게 맞아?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내가 아, 너 진짜 팔자 좋은 소리 한다. <laughs> 야, 그렇게라도 이제 여자친구가 있는 게 어디냐. 너 모태솔로 이제 탈출한 거다. 그래서 저는 그냥 축하만 해줬어요. 뭐 저러다가 괜찮아지겠지 싶어가지고. 그러다가 한 그 술을 마신 지 한 일주일이 되는 날 이 친구가 점심시간에 저한테 이제 카톡이 하나가 와요. 식당 도움? 딱 이 네 글자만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싶어가지고 제가 식당 칸으로 이게 내려갔어요. 갔는데 제 조카랑 여자분 한 분이랑 어느 한 테이블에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멀리서 봐도 분위기가 꽤 심각해요. 그래서 뭐지? 하면서 이제 일단은 제가 이제 조카 있는 데로 갔어요. 사실은 그날이 이제 조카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자친구가 그 보온병에 미역국을 끓여왔어요. 근데 이 친구가 해조류 알러지가 좀 있어가지고 막 미역이나 그러니까 해산물류를 안 먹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여자친구가 알고 있대요. 알고 있는데 이거 내가 너 생일이라서 끓여왔으니까 먹으라고 이제 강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아니 나 그 해조류 알러지 있는 거 알지 않냐. 근데 이거를 먹으라고 하면은 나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제 계속 쩔쩔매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저기 죄송한데 이 친구 이거 먹으면 안 돼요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여자친구분 표정이 싹 변하면서 누구세요? 뭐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아, 저 사실 이 친구 사촌 누난데 저도 이 병원에서 일을 한다. 근데 이 친구 이거 먹으면은 큰일 난다고.
알러지 때문에 이거 먹으면 안 된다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여자친구분이 그 가방에서 이제 그 약국에서 파는 알러지 약을 꺼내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 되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걸 듣고 좀 화가 났어요. 아니, 지금 이거를 먹는다고 해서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니라고. 제가 이제 또 큰 소리를 이렇게 좀 내니까 그 여자친구분이 이제 도시락을 싸서 다 자기 가방에 챙겨가지고 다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제 조카는 거기서 또 짤짤 내는 거예요. 하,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모 나 어떡하지? 뭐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한심해가지고 야, 저럴 거면 그냥 헤어져라. 왜 저런 애를 만나냐. 그러고 나서 또 한 2주쯤 지났나? 그 여자친구분이 제가 있는 그 병동 그쪽으로 오신 거예요. 무슨 3단 도시락? 그걸 싸가지고 뭐 언니 그땐 제가 뭐 죄송했어요. 그래서 도시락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이거 뭐 동료분들이랑 같이 드세요. 뭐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조카한테 연락을 했어요. 야, 네 여자친구가 뭐 그때 뭐 사과한다고 도시락을 싸왔더라. 니도 같이 와서 먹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도 이 친구랑 똑같이 해조류 알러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도 와서 이 친구가 먼저 주먹밥을 하나 먹었어요. 저는 약간 전화 통화한다고 조금 뒤늦게 와서 제가 주먹밥을 먹으려고 하니까 이 친구가 제 손을 탁 치는 거예요. 야, 먹지 마! 이러면서 야, 너 무슨 사람 먹는데 손을 왜 쳐? 하면서 얘 얼굴을 봤는데 얘 이미 얼굴에 알러지가 다 올라온 거예요. 입술도 막 퉁퉁 붓고 막 빨간 반점에 막 얘가 막 개 미친 듯이 긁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야, 니 뭐 먹었냐? 이랬더니 주먹밥을 먹었대요. 그래서 헐, 미쳤네 이러면서 걔를 데리고 응급실로 가서 응급처치를 받았어요. 주사도 맞고 약도 먹고 그러고 한 30분쯤 지나니까 이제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야, 얘는 도시락에 뭔 짓을 한 거니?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도시락을 내가 너랑 먹을 걸 알고 일부러 이렇게 준 건가? 라고 얘한테 물었는데 얘가 그건 아닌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날 식당에서 일이 벌어지고 나서 그 다음날 자기가 만나서 막 자초지종을 막 얘기를 했대요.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여자친구가 야, 아니 그 사촌 누나는 뭔데 나한테 그렇게 막 소리를 지르고 하냐. 그래가지고 제 조카가 아, 사실 우리 사촌 누나도 나랑 똑같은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내 마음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내 말을 대변해준 건데 그 과정에서 이제 이렇게 큰 소리가 좀 오고 간 것 같다라고 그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저는 그거 듣자마자 아, 얘는 좀 사이코 같은 여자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내가 너 그냥 조만간에 이 여자하고 그냥 정리를 해라. 근데 이 친구는 또 처음 여자친구다 보니까 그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헤어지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여자친구가 오빠 그때 내가 뭐 미안했어. 내가 뭐 다시는 안 그럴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그래 뭐 처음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또 넘어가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사건이 뭐 몇 개가 있었대요. 근데 그럴 때마다 여자친구가 계속 오빠 내가 미안해 그러면은 얘는 또 넘어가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조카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그래서 야 근데 너는 이 여자를 대체 언제부터 알고 어떻게 사귀게 된 거야? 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자기가 이제 물리치료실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여자가 나타났대요. 그러니까 뭐 일을 하고 있는데 뒤로 와서 이렇게 어깨를 톡톡 치더니 땡땡땡 씨 아니세요? 라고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맞는데 누구세요? 그러니까 아, 저 그냥 저는 예전에 여기서 일하시던 분 지인인데 제가 그쪽 마음에 들어서 이걸 제가 찾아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혹시 저는 그쪽이 마음에 드는데 저랑 뭐 연락해 보시지 않으시겠어요? 라고 이제 먼저 그 여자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이런 경험이 처음이다 보니까 그게 호기심도 생기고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흔쾌히 수락을 하고 계속 연락을 주고받다 보니까 그래서 사귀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그러면은 그 여자가 알고 있는 지인이 누구냐라고 물었는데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네가 그 지인을 한번 찾아봐라. 어차피 이 병원에서 일을 하다가 그만둔 사람이라니까 뭔가 단서가 나오지 않겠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이 친구가 들어오기 전에 그만두신 분이 두 분이 계시대요. 뭐 연락처는 모르고 그 SNS 그 DM이었나? 그거를 받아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보낸 거예요. 혹시 뭐 죄송한데 뭐 저는 어느 병원 뭐 물리치료사인데 혹시 뭐 이런 이름을 가진 여자분은 혹시 아시나요? 라고 이게 두 분한테 DM을 보내는데 두 분 다 모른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진을 제가 보내보라고 했어요. 그 여자친구 사진을. 사진을 보내니까 두 분 중에 한 분이 당신이 이 여자를 어떻게 알아요? 라고 답장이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은 제 여자친구인데 이분한테 저를 소개시켜 주신 분이 맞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얘는 내 전 여자친구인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놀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그분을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분명히 사진은 동일 인물인데 똑같은 게 없는 거예요. 이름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사는 집도 다르고 다 완전히 별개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솔직히 얘기를 하자면은 내가 이 여자 때문에 병원을 옮겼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무슨 일 때문에 그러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 여자가 집착이 너무 심하대요. 처음에는 아, 나한테 집착을 해주니까 좋네, 사랑받는 느낌이네 이런 느낌이었다가 정도가 심해지니까 이제 뭐 엄마가 전화가 와도 그렇게 의심을 했대요. 결정적인 사건이 이분이 이제 어머니랑 단둘이 사시는 분인데 어머니가 집에서 이제 넘어지셨나 해서 좀 크게 다치셔서 아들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엄마가 너 좀 넘어졌는데 집에 빨리 올 수 있니? 라고 전화를 했는데 그 이 여자가 그거를 보고 이제 수신거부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은 엄마가 전화 온지를 몰랐던 거죠. 그래서 집에 갔는데 엄마는 이제 욕실에 이렇게 쓰러져 계시고 그 왜 나한테 전화 안 했어? 했는데 전화했는데 네가 안 받더라라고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남자분이 눈이 확 돌아가지고 그 이 여자를 찾아가서 그 네가 뭔데 그 우리 엄마 전화를 막 그렇게 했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여자분 하는 말이 내가 여자랑 연락하지 말랬잖아. 엄마는 여자 아니니? 뭐 이런 식의 대답이 나오더래요. 그 사건을 계기로 헤어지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이 여자가 뭐 눈앞에 나타나진 않는데 스토커처럼 자기를 계속 주시하는 느낌이 계속 들더래요. 그래서 병원도 옮기고 결국 집도 이사를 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걸 듣고 아 이거는 진짜 보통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아 내 조카가 진짜 호구같이 완전 잘못 걸렸네. 어떻게 해야지 이 관계가 끝날 수 있을까라고 이제 제가 그래서 고민했거든요. 근데 이제 한날은 제가 차를 쓸 일이 있어서 저희 집 근처 그냥 골목길 이렇게 주차를 해놨어요. 해놓고 이제 그 다음날 출근을 하려는데 타이어가 펑크가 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퇴근 시간이 돼서 버스를 타고 퇴근을 하는데 저희 집이 종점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종점 도착하기 두 정거장 전에 버스가 갑자기 이렇게 달리다가 갑자기 툭 멈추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차피 두 정거장밖에 안 되니까 그냥 내려서 걸어야겠다 하고 내려서 저는 이제 저희 집 방향으로 이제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편의점 좀 갔다 가야지 하면서 그 횡단보도 신호 바뀔 때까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가 8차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어폰 이렇게 끼고 그러니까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횡단보도에 서 있는데 갑자기 몸이 앞으로 훅 쏠리는 거예요. 빨간불인데. 그리고 이제 마주 오던 그냥 승용차에 제가 부딪혔어요. 찰나의 순간에 교통사고가 나버린 거예요. 눈을 떴을 때 저는 이제 입원실에 있었던 거죠. 이제 팔이랑 다리에 이렇게 깁스를 하고 저희 가족도 너무 놀래가지고 그 경찰에 신고를 하고 막 수색을 이렇게 했는데 저희 동네가 좀 낙후 가로등도 되게 좀 어둡고 CCTV도 몇 대가 없어요. 그런 데라서 이제 좀 누가 그랬는지 찾는지 좀 난항을 좀 겪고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조카가 아, 그럼 혹시 이날 이 여자 동선을 좀 파악해 줄 수 있나요? 하고 이제 그 자기 여자친구 정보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근데 맞는 정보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맞는 정보라고는 고작 그 핸드폰 번호? 응. 그냥 그걸로 이제 해봤는데 그날 그 여자분의 동선이 제 타이어 펑크를 낸 것도 그분이고 제가 버스를 타고 출근할 때 똑같이 버스를 타고 저랑 같이 갔다가 저는 이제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으면은 그분은 이제 병원 맞은편 카페에서 계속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죠, 누군가를. 그리고 제가 이제 퇴근한다고 하게 나오면은 저랑 같이 버스를 타요. 쭉 가다가 버스가 갑자기 멈춰요. 그러다가 그냥 제 뒤에 가만히 서 있다가 저를 그냥 펑 밀고 그 도로 뒤에가 바로 공원이었거든요. 그 공원으로 미친 듯이 뛰어가는 거예요. 그 이후로부터 이게 흔적이 또 안 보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핸드폰 번호를 해서 이제 막 추적을 하는데 그 여자가 사는 집도 이미 다 비워진 상태고, 근데 <laughs> 그 핸드폰 명의도 본인 명의가 아니었어요. 핸드폰 명의가 무슨 80대 어떤 할머니 명의? 그날 이후로 제 조카한테 연락도 일절 없고 제 조카는 정말 첫 연애가 최악의 연애가 되었던 사건이에요. 끝이에요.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그러고 사라졌어요.
아, 나 영화 화차 보는 줄 알았어. 이거를 듣는데, 도라인가? 거의 그러니까 이게 사촌 동생의 연애로 시작해서 사촌 누나를 암살하는 데까지 이렇게 간 서스펙션, 액션, 미스테리, 스릴러 이야기인데?
<laughs> 그래서 저는 진짜 그분이 안 사라지고 진짜 뭐 진짜 독한 맘 하나 더 먹었으면은 진짜 이 세상 사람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아, 오, 오, 오.
<laughs>
와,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 진짜로 교통사고 났을 때 그게 되게 아찔했던 게 사람 죽이려고 그랬던 거 아니야, 이렇게.
응,
이건 살인미수인데 못 잡았어요, 아예?
응.
그러고 나서 이제 그분이 공원으로 도망쳤거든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그 뭐 CCTV 계속 이렇게 추적을 하셨대요.
예.
하다가 무슨 고속버스 터미널인가?
음.
거기가 마지막 그 모습이 포착된 데인데 그분이 이제 고속버스 그 표를 세 장을 끄는 거예요. 아니 각기 다른 어 아니 근데 각기 다른 뭐 그런 걸로.
또 세 장을 뽑았어? 야, 이거는 진짜, 어, 어, 졸라 무섭다, 이거.
아우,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이제 전 남자친구라고 주장하시는 그분한테 막 얘기를 했어요.
예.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아, 얘는 어떻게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랑 사귀고 나서도 이제 갑자기 없어졌을 때도 그 어머니가 깁스를 하고 퇴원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퇴원을 하시고 나서도 그 어머니한테 한 번의 사고가 또 있었대요.
음.
음, 그 사고가 어떤 사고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어머니가 좀 이렇게 트라우마를 느끼실 만한 뭐 그런 사고가 한 번 있었대요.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으로는 아마 이 사고도 걔가 한 것 같다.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 소름 돋는다. 진짜. 이거를 어떻게 머릿속에 정리를 해야 돼? 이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연 얘기 들었는데, 와, 저 진짜 들으면서 그 있잖아요. 그 알러지 뜨면서 이게 음식을 먹고 있었다고 했을 때, 와, 그때부터 소름이 계속 돋아가지고, 장난 아니네요, 진짜.